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 알아볼 기업은 로봇과 관련된 기업입니다. 여러분들도 휴보라는 이름을 들어보셨을 텐데요. 2015년 세계 재난 로봇 대회에서 1등을 차지했고 2018년 평창 동계올림픽에서 성화봉송을 진행하면서 세계에 우리나라 로봇 기술력을 널리 알렸습니다. 휴보는 카이스트 휴머노이드 로봇 리서치 센터에서 교원 창업을 통해서 설립되었는데요. 센터 연구진들을 주축으로 세워진 벤처기업이 바로 레인보우 로보틱스입니다. 이후 인간형 이족보행 로봇 플랫폼 휴보를 세계 최초로 상용화했고 2019년 개발 완료된 협동로봇의 시장 본격 진출로 높은 성장이 기대되는 기업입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주요 매출은 이족보행 로봇, 그리고 짧게는 수백 킬로, 길게는 수만 킬로의 우주 관측에 사용되는 초정밀 지향 천문 마운트 시스템과 협동 로봇 사업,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특이점은 2017년까지는 천문 마운트 시스템과 이족보행 로봇 휴보 관련 매출이 주요했는데요. 2020년은 사업 확장성에 용이한 협동 로봇의 매출 비중이 2020년 3분기 50%까지 늘어난 것이 특징입니다. 특히 오랫동안 캐시 카우 역할을 한 천문 마운트 사업의 경우 수백 킬로 이상의 중량을 견디고 3600분의 1도만큼 미세한 각도 조절 기능을 가진 높은 기술력을 필요로 하는 제품으로 국내 시장 독과점 공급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창사 후 매출액 영업이익 추이를 살펴보면 2011년 매출액 15.3억, 영업이익 9,400만 수준에서 2019년 매출액 16.94억, 영업이익 마이너스 54억을 기록하며 2018년에서 2019년 영업이익 적자가 커진 것을 알 수 있는데요. 본격적으로 협동로봇 사업을 확장하면서 발생한 비용 때문으로 파악됩니다. 산업용 로봇은 1960년대에 도입되었는데요. 주로 자동차 조립 같은 대형 제조 공장에서 수요가 있고 정교하고 빠르게 수행하는 것에 특화되어 있습니다. 최적화된 작업을 위한 로봇이므로 협동 로봇에 비해 안전장치 등이 미흡하고 산업안전보건법 등의 규제를 받고 있습니다. 반면 협동 로봇은 작업자와 함께 협업을 위해 만들어진 로봇으로 별도의 안전장치가 내장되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무인 카페, 음식점 등 서비스용으로 사용이 가능해 인건비 절감과 점포 운영 효율화의 장점이 있고 작은 공간에서 활용이 가능해 설치 비용이 절감되죠. 주요 협동 로봇 제품은 RB3, RB5 시리즈로 무인 로봇 에이드 카페 믹스를 서비스 중입니다. 와플, 에이드, 칵테일, 아이스크림 등을 자동화 서비스하며 24시간 운영 가능하고 가격 경쟁력, 1분당 한 잔씩 제조 가능한 신속성 등의 이점 때문에 최근 무인 카페 편의점이 점점 늘어나고 있으며 이러한 점포 추세에 따라 동사의 제품 수요 또한 동반 상승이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향후 호텔 서비스 로봇과 토닝 레이저 시술용 로봇 등의 신사업도 준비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로봇 의료기기는 신기술 의료기기 적용으로 식약처의 빠른 사용 허가가 예상되는 상황이고 다변화된 사업 포트폴리오를 추진 중입니다.
동종기업을 살펴보겠습니다. 지능형 로봇, 제조형 로봇 관련 상장사 중 최종 기업을 선정했는데요. 휴림로봇, 로보스타, 유진로봇을 최종 비교군으로 선정했습니다. 비교군 평균 PSR은 3.41 수준이고 동사의 경우 2월 21일 실적 공시를 통해 2020년 매출액 54억을 발표했는데요. PSR 68.9 수준입니다. 사측에서 밝힌 가이던스는 향후 협동로봇 사업 다변화와 무인카페 서비스용 제품 매출 확대로 2021년 매출액 129억, 2023년 440억 매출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정부에서도 로봇 사업 육성을 위해 2019년 8월 제3차 지능형 로봇 기본계획을 발표했는데요. 주요 추진 과제는 3대 제조업 중심 제조 로봇 확대 보급, 4대 서비스 로봇 분야 집중 육성, 로봇 산업 생태계 기초 체력 강화의 과제를 발표했습니다. 후속 조치로 작년 타업종에 비해 로봇 도입이 저조한 섬유, 식음료, 뿌리 산업의 500대의 로봇 보급과 성장 가능성이 높은 4대 유망 서비스인 돌봄, 웨어러블, 의료, 물류 1000대를 보급해 총 1500대의 지능형 로봇 보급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세계 로봇 시장 성장률을 살펴보면 전체 로봇 시장의 성장률이 10% 전후인 것에 비해 서비스용 로봇 시장의 성장은 15%에서 16%의 높은 성장을 보이고 있는데요. 앞으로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협동 로봇 사업부가 어떻게 성장할지 관심 있게 지켜보아야 하겠습니다. 이상 경제한끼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